안녕하세요. 오늘은 EDD에서 신청을 할 수 있는 Pandemic Unemployment Assistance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떻게 신청을 하는지, 누구한테 해당 사항이 있는지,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신청이 이루어졌고 진행이 되었는지, 승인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공유를 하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EDD에서 UI를 신청을 할 수가 없었는데, 연방정부 차원에서 600불을 주겠다, 그래서 신청을 하라라는 내용이 3월 중으로 나왔었죠. 그래서 해당 사항이 있으면 신청을 해라 라는 소식을 접하고 저도 4월 초로 기억을 하는데, 3월 말에서 4월 초에 신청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레임을 받았는데 저는 그 클레임에 빵원으로 왔어요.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600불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빵원이 와도 상관이 없나 하고 certify를 해버렸어요. 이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자세히 제가 제 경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기본적으로 캘리포니아는 PUA를 4월 28일부터 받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이전에 만약에 신청하신 분들, Regular UI, 그러니까 unemployment insurance를 신청하신 분들 중에 클레임이 deny가 됐거나 저처럼 클레임을 빵원을 받은 분들은 새로 PUA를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기다리면 자동으로 변경이 되는지 하고 기다렸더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pending 상태라고 할까요? 아무런 진척 사항이 없이 가만히 있다가 제가 PUA를 따로 신청을 한 이후로 그게 연동이 돼서 pending이 되고 있던 application이 PUA로 자동으로 넘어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phase 1으로 나눴죠, 이 사람들이. 그래서 2월 2일부터 3월 28일 기간 동안에 그 코로나 때문에 가게를 닫으신 분들, 그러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 1099 분들, 이분들은 이 기간 동안 매주 167불씩 받습니다. 받고 그 이후부터 3월 29일부터 7월 25일까지는 이제 연방정부에서 얘기했던 600불과 추가로 167불을 받습니다. 이 167에 관련해서는 조금씩 다른 의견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제 기준으로 167불 플러스 600이 나옵니다. 그리고 7월 26일이 넘어가서 올해 말까지, 거의 12월 26일까지죠. 그때까지도 계속 문을 닫거나 일을 못 찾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 이제 또 167불씩 준다고 합니다.
이게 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3월 말에 어플리케이션을 신청을 하고 4월 5일에 EDD 시스템상으로 떴고, 문제는 이제 클레임을 할 수 있는 금액이 0원이었어요. 0원. 그리고 이제 certify를 해라 라고 나온 그 주가 3월 28일, 4월 4일. 그래서 일단은 0원이라도 하는 게 좋다라는 의견을 제가 온라인으로 찾았기 때문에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하다가 4월 28일부로 캘리포니아 PUA 신청을 받는다라는 얘기를 듣고 되게 헷갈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 UI를 신청을 해놓고 기다리는 중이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걸 했으면은 따로 신청을 하면 안 된다. 어떤 CPA 분들이라든지 전문가분들은 이거 상관없이 따로 신청을 해야 된다. 계속 고민을 하다가 제가 4월 30일에 신청을 또 따로 했습니다. 새롭게. 5월 2일날 시스템상으로 보니까 이제 pick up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의 클레임이랑 요 부분의 클레임이 합쳐져 가지고 그러니까 이어서 나가는 것처럼 연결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됐고 날짜가 3월 21일 기준으로 소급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5월 5일 날 첫 번째로 이제 매주에 167불씩 지급이 됐고요. 이게 이제 3월 21일, 3월 28일 이제 week ending credit이라고 되어 있었고, 이제 그 2주간 certify 할 주가 있다 그래서 certify를 했습니다. 4월 4일, 4월 11일, 그러니까 요 바로 다음 두 주에 관해서 certify를 했는데 시스템상으로 4월 18일, 4월 25일 날 certify를 했다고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금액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금액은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에러가 생겼죠. 그러니까 이 두 주가 날아가 버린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EDD에 따로 신청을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5월 8일 날 보니까 공지가 하나 떴더라고요. EDD에서 3월 15일부터 5월 9일까지 신청하는 분에 대해서는 certify를 따로 하지 않아도 EDD에서 자동으로 다 해결을 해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떴었어요. 그리고 좀 skeptical 했었는데 5월 9일 날 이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했더라고요. EDD에서. 그래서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하고 요렇게 4주치가 지금 account에 들어와 있습니다. 5월 10일 기준으로 2주를 더 certify를 할 수 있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고, 이게 이제 제 account입니다. 이제 보면은 4월 5일 날 만들어졌죠. 그리고 3월 28일, 4월 4일에 빵원짜리 certification을 넣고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다가 4월 30일 날 제가 PUA를 따로 신청을 하고 5월 2일 날 EDD가 pick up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그래서 이 신청을 해라. 근데 보시다시피 날짜가 좀 꼬였죠. 5일 날 pick up을 했는데 4월 18일과 4월 25일 분에 대해서 하라고 나왔죠. 이게 좀 말이 안 맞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같은 날 4월 4일부터 4월 11일까지 또 하라고 나왔죠. 그러고 나서 3월 21일, 3월 28일 분 하라고 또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4월 18일, 4월 25일. 그러니까 이제 완전 뒤죽박죽이죠. 이렇게 날짜를 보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EDD가 다 끼워 맞춰서 지금은 제가 받는 금액을 계산을 해보니까 다 맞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신청서를 작성을 하실 때 이제 보통 UI Unemployment Insurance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몇 가지 짚고 넘어가려고 페이지를 share를 합니다. 제가 보기에 꼼꼼하게 안 읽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missing을 할 수 있겠다, 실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 PUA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제 contract 받아서 하시는 분들, gig worker, 그러니까 뭐 그 Lyft 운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프로젝트 맡아서 하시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라든지 그런 분들이 해당이 되는 게 PUA잖아요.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만든 어플리케이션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격 요건이 돼서 PUA로 어플리케이션을 넣는 거라면 no를 해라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에. 누구를 위해서 일한 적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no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여기 네 번째 칸에 Additional Information 섹션에 보면 보통 주로 어떤 일을 합니까? 어떤 타입의 일입니까? 이런 걸 적고 여기 보면 7번에요. If you are impacted by the COVID-19 pandemic, click no. 이렇게 돼 있죠. 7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임팩트를 받았다라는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여기 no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같은 additional information 부분인데 여기 net income 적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적는 것이 가장 유리하고 확실한 걸까라고 이제 많이 정보를 찾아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이게 확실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17,368불 이상 벌어야만 167불을 받을 수 있다. Net income이. 그러니까 이거를 52주로 쪼개면은 334불이 나오는데 보통 EDD에서 주는 게 50%를 주기 때문에 이게 167불이 되는 거다. 그래서 만약에 net income이 17,368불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못 받을 가능성이 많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제가 유튜브에서도 보니까 다른 CPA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긴 봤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보통 unemployment의 maximum이 일주일에 450불을 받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조금씩 증가한다는 거예요. 이 net income이 높아짐에 따라 450불 치만큼. 그래서 이 52주를 자기 net income을 52주로 쪼개고 50%로 또 나눈 이 금액이 450불이 되려면 적어도 46,800불은 net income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게 annual volume이고요. 연간 46,800을 보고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분기에 11,700은 보고를 해야 일주일에 900이라는 돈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50% 쪼개면 450이 된다. 그러면 450 플러스 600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게 1050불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거보다 높은 금액을 적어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167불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전부 다 어려운 시기에 있지만 사용 가능한 모든 자원, 정보를 다 활용을 해서 지원을 받으시고 잘 극복해 나가시기를 빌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자, 전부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